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 11장 12절부터 12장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 성경은 1266면에 있습니다. 호세아서 11장 12절에서 12장 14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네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아멘. 예, 좀 긴 본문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이 호세아 말씀으로 인애와 정의와 정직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평생 얼마나 많은 음식물을 먹을까요? 생각을 안 해보셨죠? 80세까지 산다고 가정하고 하면 누가 이렇게 통계를 내놓은 게 있더라고요. 밥 한 공기에 150g을 잡으면은 13톤을 먹는다고 합니다. 하루 4가지 반찬을 먹으면은 35만 가지의 반찬을 먹고요. 하루에 물을 2리터씩 마신다면은 대략 5만 4천 리터의 물을 평생에 마신다고 합니다. 평생 소를 6마리 정도 먹는데요. 많이 드시네요. 그죠? 3톤의 해산물을 먹고요. 3만 7천 개의 계란을 먹고 3.8톤 정도의 과일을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다 합쳐보니까 평생 약 50톤가량의 음식물을 한 사람이 80평생에 먹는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게 배에 싣는 가장 큰 화물 컨테이너 있지 않습니까? 그게 제법 크잖아요. 그게 한 2개 정도가 되는 그런 양이라고 합니다. 2022년에 지구 인구가 약 80억이 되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인구가 하루도 쉬지 않고 먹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거 늘 공급해 주시잖아요. 80억 인구가 이 많은 것을 매일매일 먹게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십니다. 참으로 놀라운 은혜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많이 드신 것 다 어디로 가셨어요? 지금 보니까 뭐 50kg, 60kg, 많아봐야 그죠? 80kg 되는 사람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는 다 어디로 갔나요? 다 배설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설한 양도 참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죠? 만약 배설을 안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모습이 어떨까요? 아주 끔찍할 것 같아요. 그죠? 50톤의 괴물이 되어 있거나 각종 병에 걸리고 우리 외모도 아주 이상한 모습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우리 육신은 배설을 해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혼도요, 배설을 해야 돼요. 우리 영혼이 매일 일어나는 죄악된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마음속에 담겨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50톤의 죄악된 생각이 내게 쌓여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참 기괴한 일이 될 거고요. 그 많은 죄악된 죄인, 죄악의 짐을 지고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영혼이 회개라는 배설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도 괴물이 되고 맙니다. 어쩌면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화인 맞은 양심이라고 그러잖아요. 양심이 다 망가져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11장 12절 말씀 오늘 보니까 이스라엘 에브라임이라고도 이렇게 부르죠. 이스라엘의 대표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에브라임이라고 자주 불러요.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았어요. 거짓과 속임으로 그 영혼이 완전히 병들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죄를 감추고 더러운 죄를 품고 살면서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늘 거짓과 속임수로 살고 포악하게 사는 거예요. 호세아 선지자는 때때로는 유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요. 유다도 하나님께 마음을 정착하지 못하고 마음이 갈팡질팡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렇게 흩어져서 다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해서 늘 하나님께 돌아오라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치 바람과 같은 헛된 것을 추구하니까 늘상 이스라엘 땅에서는 거짓과 포악만 넘쳐나는 거예요. 12장 1절을 이렇게 보니까 항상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이방 나라를 의지하려고 했다는 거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게 뭐예요? 자기 백성이 하나님 말고 다른 거 자꾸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하나님 의지하기보다 눈앞에 보이는 돈을 의지하고 관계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자기 아들이 아버지 싫다고 그러고 다른 사람 좋다고 그러고 아버지는 불신하고 이러면 아버지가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하나님 마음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본질에 대해서 너희가 어떻게 태어났느냐, 원래 어떤 사람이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으로부터 시작했죠. 야곱이라는 사람부터 시작한 거예요. 야곱은 태어날 때 형의 발꿈치를 잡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발꿈치를, 뒷발꿈치를 잡았다는 것은 어떤 뜻인가 하면은 속이는 자라는 뜻이에요. 속이는 자.
사람의 본성이 속이는 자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3절 말씀에 또 보니까 야곱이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해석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말씀이 나와요. 예, 사람이 어떻게 힘으로 하나님과 겨루겠습니까? 불가능하죠. 이 말씀의 히브리적인 해석을 보면은 야곱이 자기 중심적인 이 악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과 겨루었는데 결국은 야곱이 자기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울음과 간구로서 이겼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렇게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는 방법은 울며 매달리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힘으로 무슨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을 우리가 이기겠습니까? 울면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일을 경험하고도 야곱이 또 야곱다운 짓을 또 해요. 여기에서 성경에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가라. 밧단 아람에 있을 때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출발했거든요. 아람에서. 근데 가다 보니까 숙곳과 세겜이라는 곳을 만나는데 거기 보니까 살기가 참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집도 사고 땅도 사고 눌러 앉았어요. 야곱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기에서 사고가 터지는 거예요. 딸 디나가 그곳 세겜의 추장 아들에게 욕을 당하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이 일 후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에 야곱이 매우 중요한 결단을 하고 있어요. 창세기 35장에 보면은 야곱이 자기 집안 사람들 모두 자기 종들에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결단하는 이야기를 해요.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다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방 신상이나 뭐 부적같이 귀걸이하고 막 이렇게 이방을 섬기기 위해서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더러운 것들을 전부 세겜의 상수리 나무 밑에 다 땅을 파서 다 묻습니다. 결단한 거죠. 아마 라헬이 자기 아버지 몰래 가지고 나온 드라빔도 여기에 아마 묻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해서 베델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베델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되죠. 이 사건이 야곱이 완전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단을 한 거예요. 이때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로 야곱은 자기가 가졌던 인본주의적인 신앙을 버렸고 자기 힘으로 그렇게 살아가려고, 때로는 남을 속이고 아둥바둥하고 살려고 하는 그 인생, 그런 인생에서 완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인으로 다 변화가 됐다는 거예요. 의복을 바꿔 입었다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정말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야곱, 즉 이스라엘이 신앙의 여정을 시작했던 그 베델, 처음에 출발할 때 그 하나님께 돌베개 잠을 자고 거기에서 꿈에서 하나님을 배웠던 그 베델에서 다시 돌아가 그 베델이, 그 베델, 이스라엘에게는 참 거룩한 베델이죠. 신앙의 여정이 시작됐던 베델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은 금송아지 제단이 그 베델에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그래서 벳아윈이라고 불렀어요. 베델을 다른 이름이, 이거 사악한 집이라는 뜻이에요. 베델의 다른 이름이에요. 벳아윈, 사악한 집. 하나님의 집이 사악한 집으로 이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런 너희가 그런 상황이 되어 있다. 이제 벳아윈을 하나님의 예배의 전인 베델로 돌이켜라. 그 말씀을 이 호세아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보니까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너희가 때가 묻고 더러워졌지만은 이제 하나님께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의 그 가치를 지키고 하나님만 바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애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를 이야기합니다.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정의는 미슈파트라고 이렇게 히브리어로 이야기를 해요. 이 두 가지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예요. 헤세드는 하나님의 진실하신 은혜와 사랑, 자비와 긍휼인데 또 그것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의 자비로운 행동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 미슈파트는 의를 행하는 자를 상주고 칭찬하고 악을 행하는 자를 징계하는, 그것이 공의죠, 공의. 정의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상필벌이란 말 들어봤어요? 예, 한자 사자성어라 좀 들어보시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신자, 믿을 신자를 쓰고요. 상, 예, 우리 상 받는다 할 때 상을 확신하고 필벌, 반드시 벌이 있다. 그러니까 어떤 사회가 제대로 되려고 그러면은 잘하고 정직한 사람의 상을 줘야 되고 잘 못하는 사람 벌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질서가 잡히는 거죠. 예, 하나님도 미시파트가 있어요. 정의와 공의를 분명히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은 이 기준과 질서가 지금 무너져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스라엘은 인애와 정의를 찾아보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7절에 보니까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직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이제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이스라엘 사회는 일상에서 속임수가 아주 만연하고요. 속이는 저울로 부당이득을 항상 취하는 거예요. 사람이 죄를 짓고, 야, 그거는 관행이야. 다 그렇게 하는데 뭐. 그렇죠? 너도 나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뭐 죄를 지은 거나 지은 거라고 볼 수도 없어. 다 그렇게 하는 거니까. 자꾸 죄를 합리화하는 그런 사람의 마음이 있는데 이스라엘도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는 것이죠. 내가 수고한 모든 것, 8절에 보시니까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번영과 영화를 누리는 것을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정직하게 살면은 손해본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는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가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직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정직한 것이 의로운 것이에요. 의롭다고 말씀할 수 있는 거예요. 히브리어로 정직하다, 의롭다 이 말을 체다카라고 해요. 체다카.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속성 세 가지를 이 호세아서에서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인애와 정직과 정의, 그죠? 히브리어로 다시 말씀드리면은 헤세드, 미시파트, 체다카, 이 세 가지. 여러분 히브리어 되게 어렵죠. 뭐 목사들이 간혹 히브리어 뭐 아는 것처럼 이야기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몰라도 돼요. 아무것도 몰라도 돼요. 근데 히브리어를 세 가지만 딱 알으라고 그러면은 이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헤세드, 미시파트, 체다카. 이건 알고 있어야 돼요. 예.
한번 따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헤세드. 헤세드가 뭐라고 그랬죠? 인애, 긍휼, 자비, 신실하신 사랑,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입니다. 미슈파트. 미슈파트는 뭐라고요? 정의, 공의, 공정한 거 있죠. 그것이 미슈파트입니다. 체다카. 체다카는 뭐라고요? 정직, 의로운 것. 그것이 체다카입니다. 이 세 가지가 여러분 이루어진 곳이 어딜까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 세 가지가 이루어진 곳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대신 죽으신 것이 헤세드의 사랑이에요. 주님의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반드시 공의가, 반드시 형벌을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공의가 실천돼야 되는 거예요. 그 공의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그 미시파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반드시 죽으셨다. 즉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셔야만 했던 거예요. 죄 때문에. 그래서 그 대속으로 이루어진 것이 영생을 얻는 의로움이 얻어진 거예요. 체다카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의를 우리가 믿을 때에 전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면은 어떤 나라를 만드실까요? 이 세 가지의 나라를 만드시는 거예요. 예. 헤셋, 미슈파트, 체다카의 나라를 주님 다시 오시면은 만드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마음을 늘 아프게 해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늘 헤세드의 은혜로 돌보아 주셨죠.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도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 행한 대로 보응을 하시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미시파트의 통치인 것입니다. 그 11절에 보십시오. 길르앗은 호세아에서 악을 행하고 피를 흘리는 자의 골이라는 말이에요. 악을 행하고 피를 흘린다는 것. 길갈은 너무나 많은 우상 숭배가 극심한 그 우상의 제단이 있던 곳입니다. 이방의 제단이 너무 많아서 밭이랑에 돌무더기 같이 쌓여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법정에서 판사가 심판을 하려면은 검사가 범죄의 증거물을 제시해서 뭘 뭘 잘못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법정에서 이런 건 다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한 증거물로 제시가 되는 거예요.
12절 말씀 보시면 다시 야곱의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한 번만 같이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이 말씀을 하고 있죠. 야곱이 외갓집이 있는 밧단 아람이라는 곳으로 도망을 했었어요. 왜 도망했습니까? 형을 속이고, 그죠? 아버지도 속이고, 그 체다카, 의로움, 정직의 원칙을 어기고 도망간 거예요. 그런데 외갓집에 가니까 라반이라는 외삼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보통 악질이 아니에요. 그 품삯을 안 주려고 10번이나 말을 바꾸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14년 동안 거의 돈 한 푼 못 받고 양을 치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지은 죄가 야곱이 지은 죄대로 대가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결국 지은 행위대로 심판받을 거라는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 야곱을 예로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모세를 보내셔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는 헤세드, 인애하심을 보여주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는 행위가 극심했다고 그렇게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죄를 많이 짓고 더러운 일을 했는지 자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은요, 정말 수치스러워요. 저도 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은 너무나 수치스럽습니다. 너 1,000만 불을 줄 테니까 네가 한 모든 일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대중에게 공개할 수 있겠니? 네, 공개하시겠어요? 저는 못합니다. 네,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죄는 수치스러운 것입니다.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으면 우리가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죄를 짓지 않고, 그죠? 하세알, 미시파트, 체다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가장 복된 길입니다. 혹시 죄를 지었으면 빨리빨리 회개하는 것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내일부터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오늘부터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부터. 그렇죠? 야곱은 이전에는 속이고 거짓말하고 임기응변하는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딸이 다른 그 어떤 청년한테 그 욕을 보이고 이렇게 했는데도 자신의 신변부터 걱정해가지고 너희들이 뭐 나한테 뭐 나를 왜 이렇게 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야곱이었잖아요. 비겁했습니다. 우리가 야곱과 뭐 다르겠습니까? 예, 저를 돌아봐도 저는 야곱보다 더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께 완전히 굴복하고 이전의 삶을 버리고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이 반드시 이 결단이 필요합니다. 야곱은 정말 그 이전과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야곱은 죽기 전에 유언을 하는데 이스라엘 각 지파의 미래를 환히 내다보잖아요. 영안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야곱을 통해서 그 말씀을 주시는데 얼마나 미래를 통찰력 있게 보고 이렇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나와 내 가족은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 이런 결단의 각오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하면 늦습니다. 내일은 심판의 날이에요. 오늘만 우리의 날입니다. 오늘 이런 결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인애와 긍휼로 오랫동안 우리의 죄악을 참으시고 돌아오도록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에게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공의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심판하셔야 하는 그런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그 죄를 대신 감당하시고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그 사랑을 행하여 주심으로 우리에게 헤세드와 미시파트를 이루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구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움이신 줄 믿습니다. 체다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의를 우리가 전가받게 됨으로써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이루신 이 헤세드 우리가 실천하며 살겠습니다. 이 미시파트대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정직하고 올바른 삶으로 이 체다카의 삶을 이루어내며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희가 하나님 나라의 삶의 가치를 잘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오늘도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